어저께 비가 겁나게 하루 점도록 오더만 오늘 이렇게 계곡에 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를 이거 댐같이 막아갖고, 어? 좀 하면은 수영도 좀 하고 좀 그럴 건데, 게을러 갖고 앞에 돌로 여기 살짝은 저 해놓고 거기도 좀 비닐이도 좀 싸갖고 돌로 해놓으면 좋은 좋아? 근데 여기는 어찌 나무에가 풀이 나버렸네. 이거 외국 관계 이러던 내가 스포니까 그런 것 같은데 나무에가 뭘 이렇게 타고 가도 뭔 넝쿨이 이렇게 타고 올라갔다냐 이게. 이거 좋은 거야 아닌데 요 나무 여러다 뒤지겠는데 요 나무도. 안녕하십니까, 두오티비입니다. 오늘 그 2주 만에 여기를 올라왔는데 원래는 안 올라왔어야 돼요. 일도 바쁘고. 근데 예? 어제 비가 하루 점도로 가갖고 여기를 올까 말까 안 올까 말까 하고, 근데 친구가 뭔 고기를 뭐 소고기를 사오네 어쩌네 해가지고 온다고 왔는데 와보니까 고기나 아니나 뭐 한 조각, 등심 한 조각. 와, 그것도 두 조각도 아니고 한 조각이 돼. 예? 한 조각 그거 어디다 묵은다고? 예? 그리고 나도 그 비가 하루 종일 점도록 막 내리고 올라타고 막 비 맞고 그래가지고 안 와야 되는데 여기를 멍청하게 오다 보니까 아, 내가 왜 여기를 왔는가. 이제 완전히 이거 뭐 스토킹도 아니고 뭐 이게, 아, 이거 답답. 여기 다 오다 보니까 다 오니까 아, 내가 여기를 왜 왔지 그런 생각이 들더란게요. 그래도 이왕 여기 왔으니까 오늘 이제 일한 것도 좀 찍고 아침에 잠깐 집에서 느그적 느그적 그냥 좀 누워서 엑스레이 좀 찍고 그랬더만 밖에 나온 게 풀을 좀 뽑아놔 버린다.
나는 3시간을 달려왔어.
니는 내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란 말이오.
3시간을 달려왔고 고기까지 사왔으면 됐지.
내가 시간 이야기 하지 말아라 했지.
어?
시간은 나한테도 금이요.
나를 만나러 오는데 뭘, 뭐 이익을 바라고 오는가?
이 양반 잠깐, 야, 이런, 아, 저, 그럼, 그럼, 양, 그럼, 아. 야, 여기 <laughs> 오늘 처음 봤네요. 고라니 똥도 있네. 예? 고라니들이 이게 밤에 오셔갖고 말이요. 어? 똥을 싸 제껴놓고 말이요. 산이야, 산. 완전 산중이요. 그래도 여기는 저번에 또 이렇게, 응? 나 없는 사이에 이렇게 풀도 좀 이렇게 비고 그랬네, 여기. 응? 좀 비었어. 어쩐지 밤에 와서 몰랐더만 이렇게 낮에 본 게 좀 살짝 깔끔하네. 예? 아직 멀었어, 근데.
야, 근데 이거 저번에 심어놓은 거에 맞긴 살긴 살았는데 언뜻 보기에는 이거 살아도 산 거야 아닌 거면친데 이거 색깔이 어째 이파리 힘이 없나. 이제 비가 와갖고 이렇게 하긴 한데 이거 여기다 뭐 비료를 좀 줘야 된가 어쩐가 싶네. 예? 요거 이제 갖고 비료 안 주고 물도 안 주고 죽어버리면 비가 또 와야 될 건데 애매하네. 이거 먹을 수나 있을라까? 어이 김씨, 뭐 하고 있어?
어? 누구?
니 뭐 하고 있냐 여기서?
나 배경사, 저 배경 영상.
배경이 뭐 어디가 뭔 배경? 물 흐른가?
저 폭포.
폭포? 오, 비가 많이 왔는데 야, 여기 폭포?
저 폭포수. 저 폭포수가 떨어지잖아.
응. 이렇게.
응.
그래. 근데 저게 그렇게 중요해?
원래 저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저기 가장 깨끗한 물인데,
이 사람아, 원래는 우리 동네 이발소집 딸내미가 원래요. 왜 원래 원래 했어?
강원래는.
강원래는 그 전직 가수가 강원래고.
그래. 응.
아, 또 저기 나무도 물이 많이 불었다, 여기도.
어.
그래, 이제 그만 찍고 일하자. 나랑.
일하자고?
아, 일 안 할 건가?
아까 이거 뭐.
이 양반이 진짜.
아우, 깜짝이야.
여기 있는 가시오가피, 이? 야, 풍성하다, 풍성해. 이? 화면을 꽉 차네. 여기 가시오가피 순도 먹는디 좀 보드랍고 그러면은. 여기, 요 끝에는 좀 먹어도 되겠는데? 순이? 오늘 따고 한번 먹어볼까? 이따 좀 닦아?
저번에 한번 땄잖아.
그랬어?
따가지고 요걸 튀김으로 해서 먹어도 된대.
튀김이지 말고 그냥 무쳐갖고 먹자. 야, 이거 이따 순 좀 따자. 여기 끝에 순 좀, 응?
아,
순 좀 따갖고 이따 좀 먹어보자.
이 영상, 배경 영상 찍고 있는데 이거 다 들어갔네, 목소리.
진짜 불을 질러야지. 네가 정신을 차리든 저것다 불을 질러야지. 응? 여기 안 본 사이에 여기 이제 아로니아. 와, 야, 이거 뭐 좀 섞어줘야 된 거 아니야?
엄청나게 열렸어.
너무 많이 열려갖고 이게 다 크냐?
야네들이 해가리를 하더라고.
그게 뭔 말이야, 해가리가?
해가리가 뭐냐면, 한 해는 많이 열고, 한 해는 또 덜 열고.
아, 그런 게 있어?
이게 작년에는 지금 덜 열었어. 근데 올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열었어.
야, 근데 아침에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그냥 풀을 다 뽑아놨다고 나가 없는 사이에.
어. 어.
야, 따 이건 아무 의미가 없다. 다시
다시 저 버린 거 다시 갖다 놔.
풀을 여기다 풀씨를 뿌려갖고 풀이 나면 다시 비운 걸 다시 찍어야 될 판이다 지금.
아이고, 풀 빌 때는 천지야, 아주.
아, 그래?
어.
예, 아무튼 이게 많이 열려갖고 올해는 이게 맛은 없다마는 건강을 위해서 네가 좀 해주라. 그 냉동실에 남았냐?
이거 냉동실에 남아놓은 거 있어. 그거 이따가 요거트 사다가 내가 저 스무디 해줄게.
그래? 스무디?
어.
스무디?
어.
네 말이다 스무디.
아로니아 스무디.
머리도, 야, 지금 좋다. 머리 감았냐?
머리, 아까 이거 풀 빌면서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예, 뭐는 뭐 꽃씨 같은 게 떨어져갖고 나는 좀 약간 미치신 분들이 좀 이렇게 무엇을 꽂아놔갖고 나는 그런 줄 알았더만.
아니,
그래, 아니, 이따가 그 깻잎 모종 5개. 그것도 이제 이번엔 좀 찍어볼까, 그걸 창피해도. 와, 쪽팔려 죽겠어.
그래, 깻잎 좀 찍어야지.
그거 하고, 그 요거트 사갖고 아로니아 좀 그걸 얼른 먹어.
오늘 며칠이야, 오늘.
한 해 남기기 전에 얼른 먹자.
그래, 그래.
그 시간만 보지 말고 얼른.
이거. 아로니아도 먹고.
요거 순도 좀 따고.
이따가 저 이거 가시오가피 순도 따서 좀 먹고.
그래, 요걸 해갖고 이렇게 저 데쳐갖고 나물을 해갖고 먹어보자고.
머위도 따고.
그래. 야, 이거 이렇게 배경 찍은데 옆에 이렇게, 아, 기둥 뽑아갖고 버려버려. 이거 솥단지 비가 와갖고 다 무너져 버렸구만. 이거 구멍 찍 나보고. 그거 내가 하지 말라고 몇 번을.
이건 이제 다시 공사를 해야 돼. 다시 공사를 제대로 할 거야.
공사? 혼자 언제 그냥 놔둬버려.
어?
이제 얼마나 해먹는다고. 아, 여기다 천막만 하나 만들면, 뭐, 야, 열어봐.
공사를 다시 제대로 할 거야.
소뚜껑 니 잘했다, 열어봐라. 야, 이거 소뚜껑이야.
왜?
<laughs> 예? 야, 그게 소뚜껑이야.
음에.
야, 그거 열어놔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것을 이 물을 대놓고 이 습도가 있으니까 곰팡이가 피지.
그래, 어떻게 알았어?
딱 이렇게 이거 청소를 해갖고 딱 기름칠 해갖고 해놨어야지. 비가 안 맞게.
아니, 어떻게 알았어? 이거 곰팡이 핀지?
딱 보면 알지잖아. 그거 저 캐치를 해버렸지.
어.
워메 참말로.
<laughs>
뒤집어 놔버려. 아예 뒤집어 놔버려.
뭘, 이걸 뒤집어 놓으라고?
그래, 그 솥대 빼갖고 뒤집어 놔. 아예 물끼리 쫙 말려야지.
아, 이걸.
야, 구독자들이 이런 모습만 보여갖고 우리가 이 컨텐츠가 발전을 하겠냐?
물을 버리고 말리라고.
에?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네.
뭔디?
어? 내가 뭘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나한테 뭐라 그래? 어? 도대체 뭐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는
어? 나는 뭐 저 성격 없어? 이 사람이 그냥 보자 보자 하니까 그냥, 어?
왜? 아, 이 양반!
그냥 보자기도 보이는가?
아, 때려쳐, 때려쳐! 이 양반이 진짜, 뭐, 당장,
어? 어? 내가 뭐 가만히 듣고 보니까 내가 뭐 잘한 것도 없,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말이야, 사람이.
원래? 이 양, 그만해!
어? 지잡들이 하듯이 진짜 지잡들이 하고, 어?
그만해!
이거 안 되겠어.
그냥 소뚜껑을 엎어버려!
어?
그만해! 이 양반이 지금,
나도 성격 있는 사람이네.
그만!
어?
이라이! <laughs> 나 만약 야, 의자에서 나는 요거 뭐 벌레가 있는 줄 알았더니 의자에서 씨도 안 뿌는데 표고버섯이 나보냐? 에?
아니,
아니, 요거 목이버섯인데 요거 움직고.
어, 목이버섯.
야, 이거 그냥, 야, 이거 다 열어놔라. 그러면 이거 목이버섯이야. 이거 좀 뜯어고 먹자.
와, 또 엄청 부드럽네.
와, 따 좋다. 이거, 야, 이 버섯 사업하려고 이렇게 싸놨냐 이걸?
<laughs> 아, 원래 장작 가려고 한 거지. 응? 근데 여기다가 차라리 그 버섯 종균을 갖다가 심어야 되겠어.
응. 종균?
드릴로 뚫어가지고.
종균 시절 둘러, 야, 하도 안 할 거면 하지마.
응? 야, 근데 이게 와, 이거 맛있겠네 이게. 아주 통통해.
그런 게 말이다.
<laughs> 맞지? 목이지, 목이버섯.
목이버섯 같다.
어.
맞아.
거기만 있고 안 가 아니라 여기저기 다 목이버섯이 난다. 이거 자연산 목이버섯.
어.
야,
야, 이거 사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야, 이거 나무 사다가 종균 안 심어도 나는데 요 안에도 전부 다 버섯이요.
어.
자연산 버섯. 자연산이냐 뭐냐 이것이.
이게 지금 참나무잖아, 참나무.
야, 여기 뒤에도 뭐, 야, 다 목이버섯이요. 여기 뒤에도.
그러네. 오. <laughs> 오.
에? 이거 오늘 저 뭐 짬뽕 한 그릇 해 먹어야 쓰겠다.
<laughs> 그래.
따갖고 말려갖고. 잉?
그래, 짬뽕 하나 먹자.
그래, 그래.
어.
요건 뭔 나무요?
자두나무.
자두?
어.
요건 뭐 자두 안 보이는데?
여기 봐봐, 이게.
이거 작년에 자두가 엄청 많이 열었는데.
어, 올해는 좀 덜 열었네.
예, 이러면 이제 자두가 커갖고 먹을 만하겠다, 올해는.
어, 이게 이제 해갈이 한다고 하거든.
어, 그래? 근데 네가 가지치기를 안 해줬잖아.
어. 가지치기 안 해줬지.
응? 가지치기 끝나면 다 잘라줘야 된 거요.
어, 올해는 내가 저 농사를 포기하고, 밭농사를 포기하고, 과실수에 집중을 하려고 그래.
이 사람아, 그런 거 하지, 다 해.
어?
요 가지치기는 나가 해줄게. 다 잘라버려.
그래?
어.
그래서 과일을 갖다가 이번 저 가을에는 좀 한번, 어.
과일을 먹으려고 하지 말고 이 나무를 멋있게 이쁘게 키운다고 생각해. 매화나무 같이.
아, 여기 많이 열렸네.
응? 알았어, 알았어. 그만둬.
어. 바꾸질 않아가지고.
야, 요거, 이것도 사과나무 아니냐, 요거? 아, 요거 대추나무냐?
그것은 복분자. 아, 복분자가 아니라, 아니, 복분자가 아니라, 그 뽕나무 같은 거 뭐지?
요, 대추 아니야? 응.
그 뽕나무, 구찌뽕, 구찌뽕.
구지뽕, 구지뽕. 구지뽕.
어, 이게 구찌뽕이야.
근데 앞에 이파리 내가 덜 났는데 나는 또, 응? 임종 직전에 그 사자들 같이 털 없는 것 같이 그런 게 보이더만.
<laughs> 아, 이게 뽕나무가 좀 늦게 잎이 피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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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지뽕이야.
다른 나무보다.
예, 요건 구지뽕, 그래. 그리고 요것은 사과나무?
어? 이건 사과나무. 어.
사과나무, 사과가 지금 올해 이 사과가 냉해를 입어버렸어.
맞아, 맞아, 맞네.
꽃이 필 때 눈이 와버렸단 말이야.
맞네, 맞네, 맞네.
그리고 올해 아마 대구 경북에는 불이 나갖고 사과나무가 싹 타져불고, 이 장수에가 또 사과가 유명한데 올해 그 냉해를 입어버려갖고 아마 사과 양이 쭉 줄어들어가지고 지금 아마 냉장 사과를 집에 사놔가지고 좀 쌀 때 좀 사면은 좀 먹고, 아마 올해 사과값 비싸가지고 저는 미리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러네.
사과 못 사 먹습니다. 올해 비싸가지고.
어, 사과가 열리질 않네.
야, 그리고 이게 나무 좀 이게 타고 좀 덜한 거 밑에서 잘라주고 저 밑에서 심지를 잘라주고 그러지. 저거 저렇게 이 똘똘 감고 있는데 좋아라 하겠냐, 사과가?
아, 끝났어.
잘라는 게 뭐더냐, 저거. 저 밑에 타고 올라가잖아.
저기는 더 하네, 저.
이 양반 이제 요즘에 내가 뭔 말을 하면 그냥 완전히 그냥 무시를 해버리고 그만 내 말 위험이 하나도 없으면 뭐 들어?
아, 두릅.
기다려봐.
라고 그래?
어? 니 이거 복분자인지 몰랐냐?
아, 이걸 복분자라고 그래?
그래, 이게 나무가 복분자 나무여. 여기서 딸기 열어.
와, 이거 저쪽에가 엄청 많은데 내가 오늘 다 베버렸는데.
다 비부르냐?
어.
그럼 여기 앞에 많더라. 요 그리고 여기 위에도 많고.
어. 다 베버렸어, 내가.
그리고 예전에 나가 등산할 때 조금씩 그 철이 맞으면 하나씩 두 개씩 따먹고 그랬는데.
아, 이게 복분자야?
그러니까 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연장을 맡겨놓은 건 조져본다 그러더만.
아, 나는 이게 넝클이라 가지고 이거 나 다 잘라버렸어.
아유, 답답이 답답이.
아, 근데 이거 복분자야 이게.
저, 야, 두릅 따도 두릅 다 펴버렸네.
근데 두릅이 연한데, 이런 데 봐봐요.
어? 아, 그래, 거기 그 뭐, 야, 이제 요 두릅을 이제 끝났으니까 다 잘라줘야 된다.
연해.
전지가위로 위에 모가지 다 쳐버려야 돼.
아, 이거 다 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다 잘라버려야 돼. 그 옆에 거 안 찐게 다 죽어버리잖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런 거 자르고 아예 그냥 밑에서 잘라버려도 돼. 잘라버려야 돼. 몇 개 돼도 하는데 이거 금방 번지는데, 야, 따도 안 했네. 저번에 냉이는.
저번에 냉해 입었거든, 냉해.
그래?
냉해 입어가지고 죽었었어.
아이, 그, 떼떼 찍어보라고. 어이, 가자.
어?
또 옆에 뭔 나무가 있냐?
이거 두릅?
그렇지. 그거보다 복분자야.
이것도 복분자, 이것도?
응, 두릅이고 사과보고 이거 마당이 풀이 뭐냐, 이거? 어? 오늘 이거 외초기 좀 하자.
아, 내가 그러면 촬영을 할 테니까 자네가 <laughs> 좀 해봐.
응? 어. 그, 뭐? 이 양반이 진짜,
내가 촬영을 할 테니까. 어? 아, 이것도 복분자야?
이제 선을 넘네?
이것도 복분자야?
그래.
와, 이거 천지야.
이 양반이 선을 넘어버려.
선을 넘어버렸어, 내가.
이 양반이 자기가 할 일을 자기가 해야지, 이 사람아. 야, 그런데 엉겅퀴가 올해 이게 하나밖에 안 보이냐? 왜 적냐?
아, 그러네. 올해는 엉겅퀴가 안 보이네.
응, 엉겅퀴가 없네.
올해는 엉겅퀴가 안 보여.
저것도 사과나무고.
저 사과나무.
응, 저 뒤 앵두나무는 나중에 찍고.
저 사과나무 죽었네, 그냥.
저건 돌아가셨네.
돌아가셨네. <laughs>
저, 야야야, 호박밭이나 가, 얼른.
그래, 호박.
아따. 자, 저번에 여기, 호박을 심어놨는데, 얼른 걷어봐. 뭐, 이거 걷어, 야, 요런데 차라리 풀어놔갖고, 고라니들 와갖고 저런 풀을 다 뜯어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보면은, 여기 퍼른 것이, 이?
그거 호박도 뜯어먹잖아.
개망초가, 이렇게 물망초가 다 났는데, 요거 나 꽃이 인 줄 알았어. 어? 뭐, 야채 봐. 호박이 살았냐, 어쨌냐?
호박이 살긴 살았는데, 응?
야, 이거 죽을라 근데?
노랗게 변하지, 이게?
이거 냉해를 입은 거 아니야, 이것도?
그러니까.
좀 기다려볼까? 이번에 물이.
근데 여기는 괜찮아요.
그래? 여기 쪽에도, 야, 이쪽에도 노랗게 이제 살아나갔지, 뭐.
여기 수는 괜찮아요. 수는 괜찮네, 수는.
나머지 꽃이나 하나 어디다 심었냐?
지금 앞에 있잖아.
어디? 요 앞에. 어, 까타 한번 벌어봐, 까타 벌어봐, 벌어.
<laughs> 하나.
처참하다, 처참해. 응?
다시. 이렇게.
언년아, 얼혈 같은 경우에 오늘 여기 풀이 이렇게 겁나 많잖아, 마당에. 여기를 오늘 외초기로 한번 작업을 해갖고 깔끔한 모습을 한번 보여주자. 예?
예, 저기는 좀 더 자라고 나서 치면 안 될까?
아따, 지금 한번 또 쳐야지.
지금 해야 돼?
나중에는 이제 뻣뻣해갖고 쳐지지도 않아.
아, 그래?
근데 이렇게, 야, 또 이렇게 꽃, 노란 꽃들은 뭐냐?
그게 잡초인데, 잡초.
겁나 이쁘다. 근데 이렇게 요 야들도 다 비어야 되잖아. 좀 이따가 해볼까? 여름에?
잡초인데, 잡초, 이것도.
응? 꽃을 꺾을 수는 없잖아, 우리가.
꽃.
꽃을 비워볼 수는 없잖아.
야, 근데 여기 엉겅퀴가 이제 좀씩 좀씩 나네.
이쪽에 나오네. 이쪽에 맞네.
근데 여기는 옛날 그렇게 많았는데 없다.
엉겅퀴가 좀 덜 올라왔네.
어, 덜 올라왔어?
어.
그렇게 아직 철이 아닌갑다. 그 밑에 겁나 많았잖아. 야, 이거 벌들이 겁나 많다.
응. 이쪽으로 엉겅퀴가 많네.
그래? 아직 꽃은 덜 폈지.
이것도 복분자인가 이것도?
어디 그건 찔레.
이거 찔레.
양반이 진짜 뭘 안 가르쳐주면 안
아, 저건 찔레. 그래, 찔레하고 복분자하고 헷갈리네.
이 양반 헷갈릴 게 따로 있지. 찔레하고 그거 좀 산에서 산다고 그러지 마. 공부 좀 해, 공부 좀 해. <laughs> 야, 잠깐, 야, 연장 어디 있어? 나 오늘 진짜 촬영 그만하고 오늘 나 진짜 저서부터
왜? 왜? 이 꽃보다 <laughs> 남자.
꽃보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어? 참, 이거 엉겅퀴 2년 전에 담은 술이 있네.
그래, 그래, 그렇지.
오늘 한번 따볼까?
뭘 못하게 목도 말면서.
아, 2년 전에 우리가 이거 꽃으로 술을 담았잖아.
아니, 은성 씨가 그 꽃을 딸 때 갔는데 나는 지난 줄 알았더니 아직 안 지났네.
어.
다 다음 주 와갖고 꽃을 따갖고 좀 또 그 뭘 좀 담아라고 해야 될 판이요.
그래.
응, 꽃만이 아직 멀었다. 에, 그래, 알았어.
지금은 깨끗하네.
그럼 놔둬봐.
어.
야, 근데 이제 비가 온 게 저기가 저거에 안 말라붙다.
응.
그냥 저거 이따가 들어갖고 드러나볼까? 갖고 퍼져버리라고.
터져버려.
그래갖고 그 위에다 쓰레기를 좀 태워. 그러면은 금방 말라버려. 요렇게. 원현아 고생했다.
어.
아따, 날도 좋고. 두오티비. 와, 따 모자 이쁘다, 모자 이뻐.
그래.
저 뒤에 계곡이 저기서 흐른 건 또 처음 본다.
어.
옛날에는 비가 왔을 때도 여기 밖에 안 나와본 게 뭐 저기 있는 건 뭘 저기 폭포인지도 몰랐네. 그래, 아무튼 저 고생했고 오늘도 이렇게 두오티비를 위해서 우리 그 친구 멍칭이 삼촌 알지? 우리 친구 멍칭이 그거 아따 나 그거 못 식었더라.
어, 알아.
잉?
왜?
완전히 반 멍칭이요.
그래?
근데 니네 이제 잘한다는 소문 있으니까 좀 약간 좀 멋있게, 응? 누가 들어봐도 지금 구독자가 600명이 지금 안 움직여. 얼른 좀 이달 안에 좀 700명이 좀 넘어야 되면 며칠 안 남았어, 이번 영상으로. 자, 이렇게 저 인사를 준비하고 있냐? 내가 지금 말한 사이에 니들 그 준비를 해갖고 멋있게 쫙, 응?
아, 예, 예.
시인들 같이. 자, 내가 이제 신호를 주면 해. 착.
자, 두오티비 구독자 여러분, 누님, 형님 여러분.
그래.
두오티비.
그래.
많이.
그래.
구독이 좋아요.
<laughs> 야, 니도 거기, 야, 그 전염병이냐? 그래, 이거 하지 말고 진짜 좀 잘해봐란 말이요.
아, 그게 자꾸 머릿속에 맴도네. <laughs>
아, 그 양반이 큰일 한번 일한다, 그래.
예, 다시 한번 하면 안 될까?
그래, 자, 해봐, 얼른.
어?
그래.
자, 두오티비 구독자 여러분, 어?
그래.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았어.
화이팅!
그렇다.
예.
좋았다.
예.